이번 강의에서는 가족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족의 개념을 먼저 잡아야겠죠? 가족은 일반적으로 결혼, 출생 또는 입양을 통해 맺어진 사람들의 집단으로 사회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이자 우리 삶과 가장 가, 가, 가까운 사회 집단입니다. 저도 역시 가족이 있고 여러분에게도 가족이 있죠. 그렇죠? 어, 결혼한 두 성인이 아이를 낳거나 입양하여 함께 거주하는 모습과 같이 가족의 구성이나 기능 전반에 대하여 국가나 사회가 규정하고 있는 법률 관습 등을 가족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 출산, 입양, 그 다음에 뭐 이혼, 뭐 상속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가족제도의 테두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 페이지에 밑에 보면 결혼제도 역시 가족제도의 일부이죠. 그래서 전 세계에 다양한 결혼제도가 있는데 뭐 일처 다부제, 일부 다처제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일처, 일부, 일부 일처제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이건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족은 어떤 기능을 할까요? 가족의 기능 이 부분도 좀 여러분들이 보세요. 가족은 사회 구성원의 재생산을 담당합니다. 재생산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재생산, <laughs> 아이를 출산하는 거예요. 출산하는, 이, 이게 왜 필요해요? 왜 필요해요? 인구가 있어야 국가가 성립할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사회 구성원을 가족, 각각의 가족에서 사회 구성원들을 생산해줘야 국가가 성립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문제는, 이 전에도 배웠죠. 그 출산율이 점점 저하되면서 이게 합계 출산율 개념 나와 있죠? 평생 낳는 자녀의 수가, 생각을 해보세요. 아버지, 어머니 두 명이서 자식을 낳는 거니까 상식적으로 자식을 몇 명 낳아야 인구가 유지될 수 있죠? 두 명 낳아야 돼. 두 명. 두 명 낳아야 현재 인구가 유지될 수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일 점 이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가 앞으로는 점점 줄어들 거다라는 전망이 있어요. 이 인구 문제에 대해서는 또 육 단원에서 우리가 언급할 예정이거든요. 어쨌든 사회 구성원의 재생산 기능을 담당하고 있고요. 두 번째, 가족은 양육과 보호 기능을 수행해요. 그래서 아이를 기르고 아이를 보호하는, 아이뿐만이 아니라 어르신들도, 노약자들도 가족이 지지하고 있어야 보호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다음 셋째, 가족은 사회화 기능을 담당해. 사회화라는 거는 다른 말로 하면 교육이에요. 교육. 이제 이 사회화가 이제 일 차 사회화 기간으로서 우리 이 단원에서 사회화 기간 개념 배웠죠? 그래서 가족은 일 차적 사회화. 뭔가, 어, 기본적인 성격, 인성, 어, 틀을 잡아주는 게 가족이라면 이 차적 사회부터는 학교 또는 직장에서 하게 되는 거죠. 넷째, 가족은 구성원에게 정서적 안정을 제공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크죠. 그래서 심리적 만족과 정서적 안정을 느끼는 것이, 저도 사실 직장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 받았다가도 딱 집에 들어가서 튼튼이 얼굴을 보는 순간 하루의 스트레스가 쫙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부모님에게 마찬가지의 존재일 거예요. 그렇죠? 이 밖에 경제적 기능, 그 다음에 종교활동 등도 전통사회에서는 가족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많이 약화가 되었죠. 그래서 가족은 이런 기능을 하게 된, 돼, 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대의 변화, 변화에 따라서 가족 기능도 변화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밑에 세상 돋보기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족의 형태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확대가족과 핵가족의 개념 잡는 게 중요한데요. 자, 확대가족은 부부와 기혼 자녀로 구성된 가족 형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혼 자녀라는 거는 결혼한 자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혼한 부부가 어, 뭐, 뭐, 저기, 시, 시아버지, 시어머니든, 또는, 어, 장, 장인어른, 장모님이든, 어쨌든, 어, 그 부모님을, 결혼한 부부가 부, 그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경우 확대 가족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그 부부가 자녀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확대 가족은 이 대 가족일 수도 있고 삼 대 가족일 수도 있는 거예요. 자녀가 있으면, 즉, 어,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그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 손주, 손녀가 같이 살고 있는 확대 가족도 있을 수 있고, 자식을 낳지 않은 부부가 그 부모와 같이 살고 있으면 그것도 역시 확대 가족인 거예요. 그렇죠? 이게 그, 그 구분은 그 자녀가 기혼 자녀이면 확대 가족이고, 그러면 부부와 미혼 자녀가 같이 살면 뭘까요? 핵가족이죠. 핵가족. 핵가족은 부부 또는 부부와 미혼 자녀로 구성된 가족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족 형태, 가족 형태 개념 잡는 거 먼저 하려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밑에 표를 한번 볼게요. 자, 한국의 가족 형태에서 부부, 이거 핵가족이에요, 확대가족이에요? 핵가족이죠, 핵가족. 그 다음에 부부와 미혼 자녀, 이거 핵가족이에요, 확대가족이에요?
핵가족이죠. 핵가족. 자, 그 다음 게 좀 헷갈릴 겁니다. 한부모와 미혼 자녀. 요즘에는 이제 이혼한 가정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어, 요즘엔 편부모라고 안 하고 한부모라고 하죠. 한부모와 미혼 자녀, 즉 엄마나 아빠 둘 중에 한 명과 자녀가 같이 살고 있는 거를 핵가족으로 분류할까요? 안 할까요? 이것도 핵가족이에요. 이것도 핵가족에 들어가요. 그래서 위에 있는 세 가지는 핵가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밑에 부부와 양친. 양친은 부모님을 뜻해요. 부모님. 근데 부모님, 부모가 두 분 다 계시면 양친이고, 둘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거나 또는 이혼했거나 그래서 한 분만 모시고 산다. 그럴 경우는 한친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부부와 양친 또는 부부와 한친은 확대가족이겠죠. 그렇죠? 우리가 위에서 봤잖아요. 부부와 기혼 자녀로 구성된 가족은 확대가족이라고. 이해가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부부와 양친과 또는 한친과 자녀가, 즉 삼 대가 같이 살고 있는 경우는 당연히 확대가족이겠죠? 그래서 그 밑에는 확대가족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핵가족 형태, 확대가족 형태 확실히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제가 퀴즈를 하나 더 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형제 가구. 형제 자매 가구는 핵가족일까요? 확대가족일까요? 아니면 아무것도 아닐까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핵가족도 아니에요. 그냥 기타 가족으로 분류해요. 그러면 또 하나 퀴즈. 조선가정이라고 들어봤어요. 조선가정? 조선가정. 이거 뭐예요? 할머니 또는 할아버지와 손주, 손녀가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이, 이 손주, 손녀의 아버지, 어머니는 뭐 어디 멀리 일자리를 구하러 갔거나 또는 집 나갔거나. 그래서 이제 특히나 농촌 사회에서는 조선가정이 특히 많죠. 이 조선가정은 확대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확대가족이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부부가 없잖아. 가운데 부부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부부가 아니라 그 저기 한부모라도 꼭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조선가족은 역시 기타 가족으로 분류하고 확대가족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가서요. 아이고, 너무 너무 갔네요 지금.
자, 확대가족과 핵가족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셔야 되는데요. 확대가족은, 확대가족은 전통사회에서 많이 나타나는 가족 형태죠. 그래서 사회화 기능을 수행하는데 쉬, 용이하다는 건 쉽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확대가족의 경우에는 그 사회화 교육을 시켜주는 존재가 많잖아요. 부부도 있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도 같이 사는 경우에는 어, 뭔가 더, 더 많은 것들을 알려주실 수 있으니까 사회화 기능을 하는데 쉽고, 부부간 갈등이나 노인 부양 등의 가족 문제가 핵가족보다 상대적으로 적게 나타나요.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이 해결되니까. 하지만 가부장적 질서를 바탕으로 유지되는 확대가족은 여성의 희생을 요구해요. 전통사회에 나타나고 있는 확대가족의 경우에는 며느리의 희생을 생각하면 돼. 그리고 이 가부장 권력이 세면 셀수록 구성원의 개성과 창의성이 제한되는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전통사회 그런 어떤 화목한 가정, 유대, 유대가 강조되는 특히 윗세대의 삶의 지혜가 전수되는 확대가족의 긍정적인 측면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이런 문제점도 나타날 수 있다. 반면에 핵가족은요. 핵가족은 부부가 가족관계의 중심이다 보니까 그거예요. 시어머니가 안 계시니까 며느리가 남편이랑 평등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비교적 수평적이고 가족 구성원의 자유가 중시되지만요. 구성원 간의 유대감과 가족의 사회화 기능이 확대 가족에 비해서는 약화될 수 있다. 그래서 양육 문제나 노인 부양 문제나 가족 해체 현상 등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핵가족 형태는 현대사회에 들어와서 많이 나타나는 가족의 형태죠. 그렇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특성들을 잘 어, 파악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가족 형태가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도 많아지고 있고요. 이혼가족, 재혼가족 어, 나타나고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조손가족, 조손가족, 그 다음에 무자녀 가족 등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결혼을 하였으나 자녀를 가지지 않은 무자녀 가족, 부부만 있으니까 핵가족이죠. 핵가족. 하지만 조부모와 손자, 손녀로 구성된 조손가족은 핵가족이 아니라고 설-, 핵가족도 아니고 확대가족도 아니라고 설명드렸어요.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목적으로 다문화 가족의 비중도 늘어나고 있어요 라는 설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족 문제, 가족 문제가 나타나고 있어요. 가족 문제는 어떠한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그래서 뭐 불평등한 역할 관-, 관계에 따른 갈등이 나타날 수 있고, 부모와 자식 사이의 어떤 세대 갈등 문제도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고령화 문제가 이제 확대될수록 노부모를 누가 부양할 것인지, 요즘에 요양병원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도 이런 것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노부모를 부양하지 않으려는 그런, 어, 문제들도 요즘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가족 외적 요인에 의해서도 가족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뭐, 이, 뭐, 이제 이, 이런 문제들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한 가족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그래서 가족 안에서 나타나는 요인과 가족 바깥에서 나타나는 제도적인 요인들, 그리고 이 요인에 따라서 그런 가족 문제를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라는 부분 역시 어, 개인적인 노력을 할 수 있는 부분들과 사회적인 대책 부분들, 특히나 요즘에는 가족 문제들이 어, 특히나 이제 가족 안에서 해결되어 왔던 전통적인 가족의 형태가 많이, 어, 어, 사라졌기 때문에 사회적인 대책 부분에서 많이 가족 문제 해결을 위한 정책들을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저소득층 무상보육제도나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와 같은 것들, 어, 그런 복지제도의 확충을 통해서 어, 가족 문제를 어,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일과 가족이 양립할 수 있는 가족 친화적 사회 환경, 그래서 어, 이제 뭐 그, 그런 출산휴가나 그 육아, 육아휴직 제도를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직장 내 어린이집을 활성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녀의 양육을 위해서 이제 탄력근무제나 이제 조기 퇴근제 같은 것들을 어, 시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제도들을 다양하게 만들어주면 어, 가족 문제가 해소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어, 가족에 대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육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